오늘 찬양을 하면서 교회 개그가 하나 생각났습니다. 아까 불렀던 찬양 중에 돌아서지 않으리 찬양 있잖아요. 1절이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 2절이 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거든요. 근데 가끔 이제 찬양하다 헷갈려가지고 1, 2절 섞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 등지고 살기로 했네 이렇게 부를 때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교회 개그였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3절부터 8절까지 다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여러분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곧 음행을 멀리하고 각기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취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사람들처럼 욕정에 빠지지 말고 이러한 일로 자기 형제를 해하거나 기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미 여러분에게 말하고 엄히 경고한 대로 주께서는 이 모든 행위에 대해 징벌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것은 부정한 삶을 위해서가 아니라 거룩한 삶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을 저버리는 사람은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생각을 해봅니다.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 정말 유익한 것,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그 중에 가장 으뜸. 아마 여러분 첫 번째 1등은 아마 다 동의하실 것 같아요. 뭐냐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가 되세요? 돈 많은 사람, 돈 많고 인기도 많고 건강해요. 그런데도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마 그것들이 인생 최고의 가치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할 때 행복하고 사랑받을 때 행복합니다. 행복한 것뿐만 아니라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만났을 때 그것을 견뎌내게 하는 힘을 주고 용기를 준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사랑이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성경도 그래서 말하죠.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계좌에서 여러분이 사랑할 사람과 여러분을 사랑받는 사람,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득가득 찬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아마 제가 말하는 이 두 번째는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이 동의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거룩이라고 생각합니다. 거룩. 자, 무슨 거룩? 아마 일상 속에서 쓰지 않는 낯선 단어이기 때문에 아마 의아스러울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교회를 많이 다니신 분들도 거룩이라는 얘기는 단어는 좀 들어봤지만 그렇게 깊이 생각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정말 거룩한 삶을 살고 싶다. 그래서 기도의 제목에도 하나님 제가 꼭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내가 정말 거룩한 삶을 사는지 막 체크해보고, 마치 내 몸무게 날마다 체크하듯이 막 체크하고 점검하고 생각하고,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뭐 한 연 1회 한번 거룩한가 생각해봤을까요? 아니면 뭐 한 10년 동안 딱 한번 생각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멀리 있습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은 흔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할 때 그런 질문 하잖아요. 하나님 뜻이 뭘까? 내가 이러한 결정하고 이러한 선택하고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 뜻이 뭘까? 근데 여러분, 의외로 하나님 분명하고 선명하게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읽었던 3절의 말씀 같이 한번 다시 볼까요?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여러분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하늘 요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특별한 미션들을 수행하셨는데 그 미션 중에 하나인 하나님의 뜻, 그것이 무엇이다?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코드명 H의 마지막 날로 Holiness, 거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거룩은 무엇일까? 거룩을 제가 쉽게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룩은 고급화 전략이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거룩은 고급화 전략이다. 자, 오늘 이 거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본문은 특별히 성적인 영역을 조금 먼저 다뤘고 조금 더 많은 분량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3절에 뭐라고 했냐면, 자, 여러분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곧 음행을 멀리하고 라는 단어가 붙어 있죠. 그 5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사람들처럼 욕정에 빠지지 말고, 욕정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음행과 욕정. 자, 이거는 어떠한 뜻이냐면 그 당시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때 데살로니가라는 이 지역에 쓴 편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라는 곳, 그리고 이것이 속해 있는 로마 제국이라는 곳에는 헬라 문화권이죠. 그때는 이 특별한 성관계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의 문화를 들여다보면 이 첩이라는 것, 그러니까 나의 아내를 제외한 다른 여성들과 성관계를 맺는 그런 첩이라는 것이 보편화돼 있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다수의 이성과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러한 시대였다. 그 당시에 로마는 여성들이 인권이 상당히 보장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자만큼이나 조금 자유로운 문화였기 때문에 단순히 이것이 뭐 여자에게 남자에게 종속되어 있던 어떤 권력관계, 그러한 것에서 파생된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성적에 대해서 굉장히 이 울타리가 낮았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보편화된 그러한 문화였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그러한 문화가 아무리 자연스러워 보이고 아무도 욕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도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단순하게 제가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흔해지면 천해진다. 많아지면 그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이 말이 있습니다. 이 수요와 공급의 이 법칙, 가격을 정하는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아주 단순화해서 설명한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물건을 고급화해서 팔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해서 한정판으로 수량을 제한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가치가 올라가죠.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접하는 것처럼 사우디나 러시아에서 여러분, 이 석유의 유가를 조절하는 방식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 산유량을 조절하는 겁니다. 많이 캐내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좀 많이 좀 캐냈으면 좋겠어요. 그죠? 우리 주유비 좀 아끼게. 여러분, 이게 단순한 겁니다. 흔해지면 가격이 낮아집니다. 이 연애에서도요, 비슷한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양다리 걸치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네, 굉장히 표정이 굳는 분들이 계세요. 나쁜 놈, 그 놈이 생각나세요? 양다리를 걸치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왜 기분이 나쁜가? 여러분, 내가 주는 사랑이 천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 사람에게 받는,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그 사람에게 받는 사랑도 천해지고 내가 그에게 주는 사랑도 천해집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여러분, 당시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고 로마 제국에 살던 많은 사람들의 성에 대한, 그리고 사랑에 대한 가치는 어땠을까요? 너무 행복했을까요? 아닙니다. 굉장히 가치가 떨어진 문화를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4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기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취할 줄 알고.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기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취할 줄을 알고. 특별히 남자들에게 하는 말, 남편들에게 하는 말인 것은 아무래도 그 당시에는 이제 조금 남성 중심의 문화다 보니까 주로 이 대표성을 띠는 사람에게 말을 건넬 때 좀 남자를 염두에 두고 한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여성이 남성보다는 조금 관계적이잖아요. 사랑이라는 감정과 이 성이라는 것이 깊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적으로 남자는 좀 그게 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감정에 상관없이 많은 여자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기 때문에 아마 이 남편들에게 특별히 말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 사람이 아니라 단 한 명, 너에게 주어져 있는 아내를 거룩하게 취하고 존귀하게 여겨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떨까요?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많은 사람과 쾌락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사람과 존귀한 관계를 맺는 것이 행복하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 드라마 중에 우리 원빈 형제가 했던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얼마면 돼? 이거였어요. 아세요? 야, 너의 마음을 살려면, 너의 사랑을 살려면 내가 얼마면 돼? 라고 했던 그 대사가 한동안 유행했었는데요. 여러분, 성경의 아가서가 정확한 답변을 거기다 줍니다. 뭐라고 했느냐? 아가서 8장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물도 그 사랑의 불을 끌 수 없으며 홍수도 그것을 덮어 끌 수 없습니다. 누군가 자기 모든 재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한다면 그는 웃음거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 원빈 형제 웃음거리가 되는 거예요. 얼마면 돼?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사랑은 내가 가진 소유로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여러분, 얼마면 돼요? 그것은 재산의 수준이 아니라 온 마음, 나의 온 전 존재로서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세례 때 고백한 것처럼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는 것, 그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신앙은 사랑이랑 굉장히 비슷한 게 많아요. 나누어지지 않은 마음, 여러 사람과 공유되지 않은 오직 한 마음, 나의 존재 전체로서 사랑하는 것, 그때 그 사랑이 최고의 고급스러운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사랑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누군가를 그렇게 고급스럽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도 바로 그것이에요. 존재, 온 존재와 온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저 축복 몇 개로 우리의 마음을 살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 존재 전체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면 천해지지 않고 고급이 됩니다. 존귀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고급이 되고, 여러분의 아내가 고급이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고급이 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고급이 됩니다. 모두 다 그렇게 고급이 되시기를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룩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감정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이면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야, 쟤네는 특별히 좀 기도 열심히 하고 막 금요일 날 저녁에 어디 놀러 안 가고 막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약간 이상한 애들. 그런 애들 뭐 쟤네 너무 홀리해. 홀리파야, 홀리파. 여러분, 근데 그게 칭찬이 아니었어요. 홀리라는 단어가 굉장히 약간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단어인데 왜 그럴까? 그 이유가 있는데요. 다 유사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사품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거룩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 제가 두 가지를 한번 골라봤는데요. 뭐냐면 첫째, 거룩은 거추장스럽다. 두 번째, 거룩한 척하느니 그냥 쿨하게 인정하고 사는 게 낫다. 이게 아마 좀 거룩에 대해 보편적인 우리의 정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첫 번째, 거룩은 좀 거추장스러운 거야. 내가 거룩하려고 하면 내 자유를 방해해. 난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은데 나를 제한하고 그렇게 한 존재. 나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제가 이 중학생 때 어떤 집사님의 댁에 놀러 갔습니다. 가족이 다 같이 가서 노는데 그 집사님의 딸이 있었는데 저보다 약간 이제 나이가 좀 많았어요. 누나뻘이었는데 누나가 이제 다 같이 영화 보자. 그리고 이제 가서 영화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온 거예요. 비디오 테이프. 그럼 비디오 테이프 아세요? 대부분 아시는 연령대신 것 같아요. 근데 비디오 테이프를 가지고 왔는데 그 가져가서 집사님한테 엄청 혼났어요. 이상한 영화 빌려왔다고. 영화 제목이 뭐였냐면 더티 댄싱이었어요. 얼마나 이상하면 제목도 더럽다고 막 혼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영화가 아니었고 <laughs> 이 패트릭 스웨이지라는 아주 매력적인 사랑과 영혼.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예를 조금 올드한 예를 좀 자꾸 들게 되는 것 같은데 아마 앉아 계신 분이 올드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아주 매력적인 남자가 나타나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춤을 가르쳐준 댄스 강사예요. 이름도 자니예요. 자니. 왠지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잖아요. 자니. 근데 이 자니가 이제 굉장히 매력적인 존재로 나오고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어디 틀에 매이지 않는. 그래서 그 당시에 좀 파격적이라고 불려졌던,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조롱하는 뜻으로 붙인 것 같아요. 이름을. 더티 댄싱이다. 좀 더럽다 춤이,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남자가 추는 춤과 그 캐릭터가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근데 상대적으로 조금 그러한 모습과 반대인 거, 좀 더 거룩한 쪽에 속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명문대를 나왔고 모험생이고 아주 공부도 잘하고 성실한 그러한 캐릭터들이겠죠. 예를 들면 거기에 예일대를 나온 그런 명문대 학생들이 나와요.
그런데 놀랍게 그 학생은 이 자니의 여자 파트너였던, 춤의 파트너였던 사람과 잠을 같이 잤고 임신을 시켜놓고는 외면하는 그러한 아주 천박한 나쁜 놈으로 나타나는, 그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식의 패턴의 사고방식이 많은 영화와 소설에서 사실 쓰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거룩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고 오해를 만들어 일으키는 거예요. 뭔가 좀 자유롭고 표현이 아주 자유분방한 마음껏 움직이는 사람들은 좀 거룩이라는 거리가 먼 쪽에 있는 사람들이고, 뭔가 거룩에 가까운 사람들은 틀에 매이고 매력적이지 않고 오히려 나쁜 놈들, 뭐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들이 많은 거죠. 근데 여러분, 사실은 조금만 더 들어가 보면요, 오히려 이 패트릭 스웨이지라는 이 주인공이, 남주가 거룩의 요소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룩의 요소가 뭐냐? 이 사람은 자기가 추는 그 춤에 자신의 영역에 대해서 굉장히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 뭔가를 뭐 대단한 무슨 돈을 벌어보겠다거나 인기를 끌어보겠다는 게 아니고 그 춤 자체에 대한 굉장히 예술적인 열망이 있는, 그게 매력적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거룩에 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게 된 그 새로운 여주에게 굉장히 존귀하게 그 여자를 대합니다. 귀하게 여기고 자신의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요. 여러분, 그것은 거룩에 속하는 영역이에요. 근데 자꾸 사람들이 뭐와 헷갈리냐면요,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랑 헷갈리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은 자유와 여러분 절대로 반비례의 관계에 있지 않습니다. 충분히 자유로우면서 충분히 거룩한 존재예요, 사실 그 주인공 자체가. 근데 오히려 방종의 반대적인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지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거룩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거룩하면 방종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떤 제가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어떤 이제 여자가 쓴 글인데 이 남친이 양다리를 걸치다 걸린 거예요. 그래서 막 혼냈어요. 따졌더니 남자가 그래, 내가 잘못해서 날 때려. 그래서 진짜 때렸대요. 뺨을 딱 때렸대요. 그랬더니 이 남자가 폭행죄로 신고한 거예요. 이상한 놈이죠. 네. 여러분, 그것은요, 거룩이 아니라 자유가 아니라 방종인 거예요. 방종은 진짜 사랑을 할 수 없고 진짜 거룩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자꾸 내가 거추장스러워진다고 생각하냐면 자유가 아닌 방종이라는 유사품과 헷갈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면 오히려 자유롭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거룩한 배우자, 또 미래의 배우자가 만나고 또 그러한 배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거룩한 척하는 것보다 쿨하게 인정하는 게 낫다. 여러분, 이것도 역시 유사품 때문에 그런데요. 이건 거룩이 아니라 가식이라는 유사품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이 되게 별로 안 좋아 보이는 것이죠. 거룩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척하다가 들키는 사람들 때문에 그러한 감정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이것도 저도 자유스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저도 좀 갈등이 있는 영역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실 필요가 있는 게, 오죽하면 제 직업 자체가 카테고리가 성직이에요. 거룩한 직장, 직업이라는 거예요. 완전 부담되죠. 여러분, 완전히 거룩한 사람이 어디 있고 완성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이제 성장해 가고 있고 되어져 가는 과정인데, 저는 늘 약간 목사의 얼굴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목사의 표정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전도사 때요, 가끔씩 당구장에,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매주 당구장에 놀러를 갔어요. 전도사님들이랑 목사님도 가끔씩 끼시고, 누군지 알려고는 하지 마세요. 근데 여러분, 가면은 원래 당구가 굉장히 고급 스포츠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조금 인식이 그래서 이 당구장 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짜장면과 담배 이런 거 생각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당구장 가서 같이 놀면 이런 일이 생겨요. 목사님을 목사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뭐 호영호재도 아니고 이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야, 부장님이라고 불러 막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가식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거룩하지 않은데 거룩한 척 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전히 지금도 딜레마입니다. 그것은 거룩이라는 것이 좋지 않아서가 아니라 거룩에 이르지 못하는 우리의 안타까운 현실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거룩은 흠모할 만하고 아름다울 만한 거, 내가 추구할 만한 정말 아름다운 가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을 다른 어떤 유사품과 혼돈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 거룩은 마치 사랑 다음으로 추구할 만한 정말 아름다운 것이고, 나의 개인의 인생과 가정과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과 선물 중에 하나라면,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거룩할 수 있는가? 여러분, 그러려면 거룩의 속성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잘 모르면 자칫하면 여전히 거룩한 척을 하게 됩니다. 신앙의 연륜이 깊어질수록 거룩한 척에 더 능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거룩의 속성은 무엇이냐? 자, 여러분, 원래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구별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다르다라는 뜻이에요. 뭐가 다르냐? 여러분, 이것은 거룩이라는 말 자체는 신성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인간에게 적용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별되어 계시다, 다르다는 뜻이에요. 무엇에 구별되어 있는가? 자, 두 가지 면에서 다른데요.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그래서 다른 모든 피조 세계와 구별되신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만들어진 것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마이크도 안경도 옷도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죠. 그것처럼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공기, 하늘, 태양, 땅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느 누구로부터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독할 수 있는 가장 큰 모독 중에 하나는 신은 만들어졌다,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개념이다, 이러한 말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온전함에 있어서 구별되어 계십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은 그림자가 없다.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무슨 말이냐면 빛을 가지고 이렇게 쭉 둘러서 비추면 마치 태양이 돌듯이 지구가 돌듯이 비추면 그림자가 그 빛에 따라서 돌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회전하는 그림자, 어느 쪽으로 빛을 비추어도 그림자가 지지 않는 완전하신 분이다. 도덕적인 면에서, 윤리적인 면에서, 어떤 성숙의 면에서 그분은 조금의 흠도 없는 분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 인간도요, 다른 모든 이 창조 세계와 다르게 거룩하게 지음받았습니다. 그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단순히 어떤 기능적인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거룩하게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은 함부로 대함을 받으면 안 되는 존재들이에요. 함부로 여러분을 가볍게 여기고 여러분을 데리고 놀거나 여러분을 이용하거나 사기를 치는 것들은 다 정말 악한 것이에요. 왜? 여러분은 거룩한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옆 사람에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당신은 거룩합니다. 여러분 정말 거룩한 분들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 거룩함을 잃어버렸죠. 깨지고 잃어버렸어요. 이제 그게 죄의 모습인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내가 다시 거룩해질 수 있을까? 다시 거룩해지는 겁니다. 어떻게 돌아갈까? 자, 여기에 비밀이 있는 겁니다. 거룩은 하나님이 가지신 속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종교에서 우리가 아무리 도를 닦고 수행을 하고 아무리 종교적인 의식을 치러도요, 여러분 그것으로 거룩해지지가 않습니다. 원리가 아닙니다. 달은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태양의 빛을 받을 때에만 빛이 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비춤을 받을 때에만 거룩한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룩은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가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룩하지 않아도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제가 거룩하지 않게 화장실을 갔다 오는 모습을 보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거룩하지 않아도 이상한 것이 아니고요, 거룩한 모습이 드러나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요? 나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거룩의 두 단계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거룩할 수 있는가? 첫 번째, 거룩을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을 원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잃어버린 정말로 소중한 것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로 고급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함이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설교의 목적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설교 이후에 거룩을 갈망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사랑 바로 다음 여러분 인생의 두 번째 가치로서까지는 아니더라도 저기 어디 10번째나 12번째, 20번째라도 여러분이 그것을 갈망하는 마음이 갖기 시작하면 여러분 굉장한 축복이 생겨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요. 그 갈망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것을 원하면 원할수록, 즐거워하면 즐거워할수록 여러분은 거룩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최고급의 자리로 점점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의 언어는 누가 들어도 생명이 살아나는 고급스러운 언어가 될 것입니다. 노력해서 도덕적으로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이 여러분을 통해서 빛을 비추는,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한 배우자가 된다는 것, 그러한 배우자를 만난다는 것, 그러한 부모가 된다는 것, 정말 멋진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멋진 삶의 순간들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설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받으셨던 은혜와 하나님의 일들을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카카오톡과 또 이메일을 통해서 나누어 주시면 제가 함께 읽으며 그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상 봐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